안녕하십니까. 온라인 교육기관 키스에서 위험물 경쟁을 강의하는 이덕수입니다. 이번 시간에 일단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3절. 일단 위험물 화재가 주로 일어나게 되면은 그 화재에서 일단 불완전 연소 아니면 완전 연소에 의해서 생성된 물질이 인체에 좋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다 전부 다 일단 유독성 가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그 우선 첫째 일산화탄소. 자, 우선 유기물질. 일단 뭐 저 유기물질은 주로 뭐 유기화합물이나 유기물질 해서 C와 H와 O로 형성되어 있는 것인데, 이것이 완전 연소가 일어나면은 CO2와 물이 나옵니다. 물. 이산화탄소와 물이 나온다. 그 다음에 다 불완전 연소가 되면은 CO가 나옵니다. CO. 예, 그래서 CO와 CO2를 어떻게 비교하냐면, 자, 우선 CO는 가연물입니다. 가연물. CO는 가연물이에요. 예. C 플러스 O2는 CO2가 되면서 플러스 Q 킬로칼로리 이렇게 열을 내지만은 CO2는 가연물이 아니고 일단 불연성 가스입니다. 달라요. 그래서 일단 완전 연소가 일어나면은 CO2와 물이 나오고, 그 다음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면은 CO가 나온다. 이것이 유기물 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황화합물 S. 자, 황이 들어가 있는 화합물에는 자, 완전 연소가 되면은 <clears throat> SO2가 나옵니다. SO2. 이산화황 아니면 아황산 가스.
이산황 또는 앙산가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면은 이거는 H2S가 나옵니다. H2S는 뭐냐? 저 황화수소. 이것의 특이한 냄새가 일단 계란 썩는 냄새. 엄청 심하게 납니다. 심하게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아크로레인. 아크로레인이 거기 나오는 것이 석유 제품, 석유 제품이나 유지류. 일단 연소할 때 발생하는 것이 아크로레인. 그 다음 포스겐이 있습니다. 자, 포스겐은 어디 나오냐? CCl4. CCl4에서 일단 사염화탄소가 그 이름이 반응할 때 물론 사염화탄소 일단 사용시에 나온다 이렇게 돼 있는데, 실제로 보면 일단 사염화탄소는 우리나라에 1989년도경에 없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일단 사염화탄소가 물과 공기와 CO2와 그 다음 산화철과 이런 등등과 일단 만나게 되면 포스겐이 나와요. COCl2. COCl2가 일단 포스겐이 납니다. 포스겐. 그 다음에 저 위험물 종류 일단 삼류 위험물에 들어가면은 일단 연소 생성물로 일단 물과 반응할 때 나오는 가스로서 포스핀이 있습니다. 포스핀. 이름하고 이름하고는 뭐 거의 비슷한데 일단 정확히 분리를 하셔야 돼요. 이것은 인화수소, 인화수소. 이것은 PH3입니다. 끝자리 뭐 겐, 핀인데 완전히 화학성은 완전히 다릅니다. 네, 그래서 일단 주로 자, 연성물은 유기물, 그 다음 황화물, 아크로레인, 그 다음 포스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.